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천백십사 회 오늘 제외수 뽑으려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 어, 저번에 뭐 영상 보셨다시피 천백십삼 회에는 상방에 네 개, 하방에 두 개, 그리고 천백십사 회 제가 예상하는 거는 일 번 방, 사 번 방, 그 다음에 요 가로줄 이렇게 예상한다고 제가 한번 설명했었는데요. 오늘은 한번 제외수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요거 이 셔틀 기계가 조금 많이 나와서 오늘의 뉴페이스는 화토입니다. 화토로 제가 세 게임 정도 돌릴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온 뜨끈뜨끈한 신상 자동번호 골라주는 기계죠. 요걸로는 두 게임, 요걸로는 세 개, 이렇게 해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번호는 제외수이기 때문에 제외수라는 점 네, 참고해 주시고요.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수라 발닦아, 아수라 발닦아. 자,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정마 다음에 위에서 하나, 아, 아귀에서도 위에서 하나, 나는 아래에서 하나, 위에서 하나, 위에서 하나, 아래에서 하나. 아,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세 게임에서 아마 번호는 열여덟 개 정도 나오겠죠? 자, 짠, 짜라란, 짠, 쿵짝짝, 쿵짝짝, 쿵짝짝. 이게 잘 보이시죠? 예. 이렇게 해서 샥 해서 쫙. 일단 제 번호는 사십일 번, 삼십칠 번, 일 번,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이십이 번, 삼십구 번. 오, 삼십 번대가 세 개나 나왔네요. 근데 이게 고스톱을 제가 여러 번 해봤는데요. 자, 번호는 진짜 이게 그럴싸하게 나올 것 같아요. 참고로 얘는 좀 그래도 좀 검증이 된 친구고요. 이 친구는 오늘 왔기 때문에 아직 검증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거 쿵짝짝 쿵짝짝 사십 번, 이십팔 번, 십구 번, 사십삼 번, 그 다음에 십팔 번, 팔 번. 네, 요 번호는 다시 한번 제가 요렇게 해서 이렇게 또 적기도 하고요. 제가 보니까 전, 전 회차에 제번호를 제가 안 샀더라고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좀 제번호 안 나오, 안 나오도록 제가 요 번호는 이렇게 해서 총 오천 원이잖아요. 요거는 제가 제번호 나오지 않도록 제가 꼭 구매할게요. 제가 안 되더라도 보시는 분들 꼭 일 등 되시라고 제가 제번호를 구매하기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친구들이 안, 잘못이 아니라 제가 그때 저도 조금 일 등 되고 싶은 욕심에 제번호를 안 샀더니 제번호가 나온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자, 마지막 세 번째 거 사 번, 이십칠 번, 십이 번, 그 다음에 오 번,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십삼 번, 이십 번 때 이렇게 옮길게요. 그 다음에 십육 번. 네, 이렇게 해서 요거는 제가 라벨지로 일일이 다 붙-, 붙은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이십이 번, 삼십오 번, 삼십칠 번, 삼십구 번, 사십일 번 이렇게 제외번호 한, 한 줄 나왔고요. 그 다음 이제 제외번호입니다. 팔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팔 번, 사십 번, 사십삼 번 이렇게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번호 사 번, 오 번, 십이 번, 십육 번, 이십삼 번, 이십칠 번. 네, 보시면 천백십사 회 제외수 세 게임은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다음 게임 요거 자동 기계는 번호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셔야 되니까 조금만 위로 올리겠습니다. 제가 좀 이사를 가기 전이라 원래 좀 거치대를 살려고 했었는데, 어, 이사 갈 때 또 짐이 될 것 같아서 좀 이사 간 다음에는 좀 더 뭐 마이크라든지 이런 부분 좀 더 한번 제가 신경 써 볼게요. 자, 첫 번째, 첫 번째 자동 번호, 번호 보시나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쓰도록 할게요. 이십팔 번, 삼십육 번, 그 다음에 구 번, 십칠 번, 이십육 번, 어? 어? 뭐지? 마지막 번호를 못 봤는데? 일단 요거는 제가 영상 돌려서 다시 한번 쓰도록 하고요. 마지막 번호 하나는 제가 보도록 할게요. 오, 이거 생각보다 좀 빨리 넘어가가지고, 오, 이게 빨리 적어야 되는구나. 네. 저희 두 번째, 예, 첫 번째 기계는 여기 있고 두 번째 기계입니다. 빨리 적어야지. 십일 번, 십구 번, 이십팔 번, 삼십육 번, 구 번, 이거 십칠인가? 어, 십칠 번. 십칠 번. 네, 요렇게 나와서 두 개가 나왔는데요. 오, 요것도 벌써 중복수가 삼십육 번이 중복수가 나왔네요. 삼십육 번. 그 다음에 이십팔 번도 중복수. 뭐 생각보다 번호를 그렇게 많이 거르진 못한 것 같아요. 요거 제가 마지막 번호까지 한번 확인하고 제가 댓글에 이제 자동 제외수 몇 번 나왔는지 제가 한번 보고서는 작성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따로 보시고 요거 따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천백십사 회 모두 좋은 상위 당첨되시길 바라겠고요. 네, 오늘 제외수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생각보다 빨리 넘어가서 좀 매끄럽지 않았는데, 네, 또 다른 기계도 많으니까요. 다음에 결과 보고선 이렇게 다시 할지 아니면 다음 수로 넘어갈지 다, 다른 기계로 넘어갈지 한번 그때 볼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